자, 우리 미스코리아 출신 오월이. <laughs> 자, 우리 사실은요, 처녀 때는 날씬했었습니다. 미스코리아 선까지 했었는데 요즘 좀 거시기 합니다. 자, 미스코리아 출신의 <laughs> 품바, 대한민국 유일한 미스코리아 출신의 품바. 자, 우리 오월이 품바님 모셔가지고 한번 20여 분간 쉴 새 없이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아니 저렇게 기럭지가 길고 예쁘고 날씬하고 그러시분 다음에 나를 나오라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에? 아 괜찮아요? 아 그래요? 아니 뭐 웬만해야지 뭐 차이가 나도 웬만해야지 기럭지부터 이런데 아 나 기죽어서 못할 것 같은데 이거. 아, 괜찮아요? 아 그렇지만 아 5월이 난장 3주째 초보입니다. 자 여러분 절대 저는 그 미인한테 지지 않고 저도 미모는 괜찮으니까 세수대야는 괜찮잖아요. 보기에 많이 피곤하진 않지 눈이. 아 눈이 많이 피곤하진 않죠? 그래도 낮바닥은 좀 볼만해. 좀 이게 좀 가진 게 많아. 가진 게 많아서 그러지. 아 여러분 아유 사랑합니다. 응원 많이 해주시고 우월이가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소리도 안 들려주네. 자 음악 크게 틀어주고요. 신나게 해주세요. 땡겨주세요. 자 지금부터 가겠습니다. 아시아.
쓰러진 친구를 두고 나만 뛰면 무엇하나.
어떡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슬피 우는
감사합니다.
너를 두고 나만 멋진 행복하려. 친구야 인생은 흘러가는 길 좋다. 이 세상 끝까지 같이 가자 여러분.
자 여러분이 응원 안 해주시면 5월이 옷 벗.
나 이거 한복 벗어버릴 겁니다. 아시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어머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시아, 저 이런 사람입니다. 아시아, 이 한 세상 살아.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너와 내가 살아갈 때 눈물에 젖은 방 한 시간도 엎질러진 술 한 잔도. 아쇼 저저저저 감사합니다. 야 서러워 마라.
감사합니다.
서러워 마라.
사랑합니다.
귀한
사랑합니다.
태어나면 내일 다시 해는 뜬다.
어머나,
친구야, 서러워 마라. 서러워 마라. 귀한 마음이 새고 나면 내일 다시 해는 뜬다.
우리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지만 언젠가는 힘이 따라 다시 가는 거예요. 관장님 정신 차리세요. 우리가 아닙니다. 어머나, 감사합니다. 반가워요.
쓰러진 들고 나만 튀겨 무엇 하나 슬기우는 너는 울지고 나만 없이 행복하네.
또 하나
친구야, 인생은 홀려 가는 길, 이 세상 끝까지 가자. 여러분
여러분, 우리 단장님께서 요즘 알바를 좀 내보냈더니 걱정 마요. 나 오늘 쌀값 버르시오. 아이고 그냥 눈치하고 음악을 두 번씩 틀어주면 어떡하잔 얘기요 지금 시방. 나 사투리 나오게. 나 막 열받으면 나 사투리 팍팍 나와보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시오. 지금 멀리서 귀한 손님도 오셨어 내 지금.
아시아.
자, 디스코로 해주세요.
하하하 사는 날까지 지나세 보약 같은 친구야.
좀 당겨주세요.
제일 먼저 생각나 여러분은 좋은 친구예요.
사랑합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우리 두 사람 전생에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여러분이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보약 같은 친구야.
어머나 감사합니다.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분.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다.
하하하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사랑도 해보고 기별도 해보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좋다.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아샤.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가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멀리서 오신 분 누구라고 말씀드리면 안 되죠? 서울에서 오신 분 감사합니다. 모든 여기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자, 5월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살 빠지도록. 자, 주세요.
아샤. 좋다. 아샤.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기도가 되어준 친구, 넌 나의 힘이야, 넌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것이야. 친구야, 그리움 속에 자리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너의 있을 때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좋다. 아샤. 내가 외로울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기로가 되어준 친구, 넌 나의 힘이야, 넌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것이야. 어서 친구야, 그리움 속에 자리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다친 때 함께 타고 떠날 수 있었기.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차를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다친 때 어깨 타고 떠날 수 있었기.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쳐보라고 내려가래 한곡. 나 이거 갖고 갈게요.
아시아!
자, 보릿고개 한 곡 올려드리고 가수님이 오셨답니다. 자, 가라면 가야죠.
아시아! 좀 당겨요. 아니야, 잊지 마라. 해꽃을 나 보리 꽃게 시린데 자꾸 한 아가씨 대체 어찌 사셨소? 아시아! 적은 먹기에 긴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갈 때 좋다. 어머니 서로 잊고 살았던 한마는 우리 고개요. 불필이 꺾고 불던 슬픈 역사는 어머니 한숨이어서.
감사합니다. 이 오빠
마라. 1,000원짜리 어디 1,000원짜리.
<laughs>
보릿고개길 아샤
감사합니다.
짝퉁 한 바가지 배추시고 세월 없이 사셨어. 정든 비의 긴 시절 바람결에 지어쳐갈 때 어머니 사랑 잊고 살았던 한마는 보릿고개여. 불길이 꺾어 불면 슬픈 곡소리 어머니의 한숨이었어. 불길이 꺾어 불면 슬픈 곡소리 어머니의 통곡이었어.
감사합니다. 사랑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어머나, 누가 최고라 그랬어, 언니. 감사합니다.